간다.
그게 오늘 없네. 이모 이모 보여줄라 했는데.
흘려, 조심해.
아니야.
맞는데?
아니야.
어, 어때 봐. 리아 멋있지? 됐어.
이모, 이모, 차.
할 것 같아, 리아?
니야 땅 아니야.
리아 잠 아니야?
주세요.
다 주세요. 우유 좋아, 우유 좋아, 제일 좋아.
가 좋아 세상에서.
짠짠짠짠.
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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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
아, 이쁘다.
엄마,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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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음, 짠짠짠짠. 여러분, 리아는 안 간대요. 엄마랑 이모랑 아빠만 가래요.
우유야 불러봐.
아니야. 후다우 티너야, 후색을 세너야, 후색을 세너야, 후다우 티너야. 에이, 이걸 먹고 오자. 너무 걱정.
와우.
자, 이제 둘의 반찬을, 케토식 반찬을 해봅시다.
음. 네, 여기 밥 손가락. 음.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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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에, 이제 또 이거 누, 두,
많이.
두,
와우.
와우.
뚜루루뚜루.
네.
맞아.
그치?
가방 안 타.
가자, 손. 손 잡고. 엄마 손.
위험해.
그치, 위험하지.
엄마 때리다. 엄마 때렸어.
우와.
와우. 또 어딨어?
뭐를 찾는데?
이거 찾은 칸좀
니가 뭐 먹어? 응? 니가 뭐 먹어? 카튜? 카트 먹어?
좀 먹고.
악동?
네, 살 조심.
응.
어, 잠깐만.
와우.
리아가
아니야, 리아가 더 빨라, 거기는.
어디야?
아, 엄마 봐봐. 가서 타야 된다.
아빠야 괜찮아. 방금 먹는 거야.
아이스크림 사장님, 맛있나요?
네.
네. 저 이따 초코 아이스크림 하나 또 주실 수 있어요?
네.
어, 체리도 올려, 올려가지고요.
응.
두 개 주실 거예요?
응.
몇 개 주실 거예요?
응.
아니, 몇 개 주실 거냐고요?
응.
두 개.
그게.
네.
그래요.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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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어, 어, 조심, 조심.
나도 분, 너도 분, 두두야.
바나나 좋아한대?
이모는 바나나는 안 좋아해, 근데 리아야.
좋아해.
이모는 안 좋아해.
좋아해.
맛있어?
아까, 아까, 아까.
아? 없다고? 너 이모 줬잖아.
헐. 얘 관심 받으려고 방금.
<laughs>
이모 우는데?
이모 준다고 하더니 뺏어서 먹고 놀리고. 감동이얌.
먹어.
어쩌?
어. 그, 그렇게 가짜 울음 할 거야? 할 거야, 안 할 거야? 오늘은, 오늘 좀.
포도. 누기 먼저?
어?
누기 먼저?
아니, 만지지 마. 지지.
음, 누기 먼저?
지지. 아니.
애기 샴푸 혹시 사야 될까?
손 먼저?
아니?
손!
어. 차렷.
아빠. 아빠. 장난감.
장난감?
Seconds.
어.
두 번째 돼지가 집을 짓는데, 너포지 돼지가
Common Sense 아니요? Napoli Pizza. sixty seconds 다 했으니까
응.
집을 짓는데, 육태다가 후,
dann kann man Napoli essen. Uh, Common Sense, 왜 봐야 되냐고 이런 게.
거기 있었다고 뭐야 그랬는데.
육태다가 후,
Aber ich finde, das ist marketingtechnisch sehr schlau.
요.
Hm?
무무도 해해
어, 어.
Weißt? Ja, muss es war
하다.
맞다.
bestimmt. Das ist die Japanerin. Japanerin. Ja.
소 특이한 파. 마늘스.
우와.
양파는
Oder?
이게 뭐야?
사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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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
사과 좋아해요?
안 좋아요.
그럼 뭐 좋아해요? 이모 좋아해요?
초콜릿 좋아요.
이모는요?
이마 이제까지 먹고 싶.
이거 해줘. 해줘.
하지마.
너가 있잖아.
야구개.
이거 기어가 먹어. 이거 안 게.
파트 틀어달라고?
얘야, 의리 해줘. 이모 보면서.
레디.
의리!
레디. 이모?
못 주겠어?
응.
아까워?
응.
어떡해.
먹어. 안 개. 안 개, 안 개, 안 개, 안 개.
근데 약 어디 갔냐?
뭐?
두부.
고마워요.
네, 고마워요.
그거 밟으면 안 될 것 같아요. 내려와요. 다쳐요.
고마워요.
다쳐요. 내려와요.
이모야, 괜찮아? 돈, 하나하나, 조디조디 해야지. 이모, 돈, 나비.
리아, 우리 나가자.
아니,
그거 누구 거야?
이모 거. 아이스크림 이모도 먹어.
이모도 먹어?
갈까?
응.
맛있나요?
안 나와.
이제 안 나온 게 아니라 없는 거 아니에요?
다 먹었지? 이거 먹어. 아이스크림 먹어. 빵 먹어.
이모가 아이스크림 또 사줄게 나중에.
야, 이거 빵 먹어. 먹어. 이것도 먹.